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지금 뉴로핏은요, 연휴 직전까지 눌림을 줬습니다. 많이 답답하시죠? 조금 뉴스도 나오고 또 미국 공급 계약까지 체결됐고 이 FDA 허가도 받았는데 왜 바로 안 가는 거냐, 이런 말씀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연휴 전에 급등이 나오는 게 더 위험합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11선 위에서 버티면서 소화하는 흐름이 훨씬 건강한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설 연휴 동안 이제 반드시 점검을 좀 하셔야 할 세 가지를 제가 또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하시면요, 연휴 끝나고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최근 핵심 뉴스를 보시면 뉴로핏 세계 최고 뇌영상 AI 분석 기술로 미국 진출 속도를 내고 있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뉴스 핵심은요, 단순 기술 홍보가 아닙니다. 뉴로핏은요, 치매 치료제 확산과 함께 움직이는 구조예요. 그래서 현재 미국에서는 레켐비와 키순라 같은 항아밀로이드 항체 치료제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치료제를 쓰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MRI가 필요하죠. 그리고 PET이 필요합니다. PET 영상 정량 분석이 필요해요. 그래서 MRI와 PET 영상을 정량 분석해야 이제 치료제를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들어가는 솔루션이 뉴로핏 아쿠아와 뉴로핏 스케일 펩이라는 제품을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 아쿠아 AD 플러스가 미국 식품의약국 허가를 받았죠. 그래서 보시면 아쿠아 플러스는 기존 아쿠아 AD를 업그레이드한 3.0 버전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끝이 아닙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교와 뉴로핏 아쿠아와 뉴로핏 스케일 펫 공급 계약까지 일궈냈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래서 이런 공급 계약까지 체결을 했는데 이건 가능성이 아니라 이제 실제 매출 시작의 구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 코엔이라는 미주 사업 총괄도 영입했다라고 이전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어요. 연휴 동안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공매도가 증가하고 대차 증가를 보면 좀 불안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급등 후에 항상 나오는 정상적인 이제 소화 구간입니다. 그리고 신용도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요. 단기 차익 물량도 좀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또 물량을 갖고 있던 분들 또 중간에 들어오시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낸 단기 물량들 이 구간에서 나왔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21선은 안 깼어요. 그리고 이 21선을 깨기는 어려울 겁니다. 왜일까요? 이 구간을 깨면 지금 2월 초에 이제 들어왔던 이 물량들 그리고 이 전부터 물량을 담아냈던 이 세력들은요, 전부 손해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물량 누가 들고 있습니까? 세력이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낮겠습니까? 당연히 낮죠. 그래서 지금은요, 겁주는 자리이지 무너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양봉 도지로 2.59% 하락을 했지만 양봉 도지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심리적으로 이 구간에서 한번 튀어줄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보고 있는 전문 투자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요, 연휴 전에는 시장 전체가 좀 조심을 합니다. 큰 자금은 무리하지 않아요. 연휴 이후가 진짜 방향이 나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만약 연휴 동안 이 미국 치매 치료제 뉴스라든지 뭐 글로벌 헬스케어 섹터 강세, 그리고 이제 환율 안정 흐름이 이어진다면 연휴 이후에 선반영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지금은요, 그 출발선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려도요, 막상 본인이 실제로 응용해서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한다라는 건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이 실수라든지 또 예상치 못한 이 변수들 때문에 완전히 다른 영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주식은요, 이론보다 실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직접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에는 다 공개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기에는 꽤 민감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이러한 부분들 모두 무료로 다 공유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력의 전략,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요, 이 정도만 들으셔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해 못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여기서 제가 다 풀어드리면 그건 누구나 아는 그런 정보가 되는 거고요. 세력이 누구나 아는 그런 정보가 된 차트 쉽게 만들어 갈까요? 오히려 저희를 다 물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소통방에 입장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종목 뉴로핏만큼은 정말 제대로 핵심만 잡아서 체크해드리는 사람 없다라고 자부를 합니다. 제가 뉴로핏 이 종목은요, 진짜 매일매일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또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고 매일 브리핑해드리고 적어도 이 종목 하나만큼 수익을 제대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또 소통방에서 또 신호방에서 신호 드리면서 사인 드리면서 수익을 연결해 드리고 있는데요. 적어도 이 종목 하나만큼 수익을 제대로 보고자 하신다면요, 연락을 지금 바로 하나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제 번호 한번 띄워드릴게요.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뉴로핏 종목명 뉴로핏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미공개 정보까지도 모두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밤이든 새벽이든 주말이든 연휴든 상관이 없습니다. 혼자 차트 붙잡고 재료 하나 가지고 몇 시간 고민하는 것보다 딱 10초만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빠르게 문자 한 통 보내두는 게 멘탈 관리 측면에서도 훨씬 싸게 먹힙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주식시장은요, 이 전쟁터입니다. 총알이 막 사방에서 날아다니고 있는데 뉴스 한 줄, 차트 하나 보고 뛰어든다면요, 정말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이건요, 방탄복도 없이 전장 한가운데 들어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어차피요, 수익 낼 사람은 결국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익 내실 분들만 지금 바로 행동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절대 없고요. 무조건 무료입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드시고 종목명 뉴로핏, 종목명 뉴로핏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놓으세요. 이 문자 한 통이요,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정부가요, 코스닥을 3000포인트 시대로 만들겠다라고 공식적으로 공언을 했죠. 이게 가능하면 누가 대장이 될까요? 과장 살짝 더해서요, 저는 바이오 섹터에 템버거 나오는 종목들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1000%는 아니더라도 200%에서 300% 이상 나오는 종목들, 기본적으로 바이오에서 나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 이 종목 뉴로핏 타점 제대로 잡고 그 다음 후속주까지 잡아가셔야겠죠. 이러한 부분들 제가 다 잡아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요, 정말 주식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정말 여러분들 주식으로 수익 정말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는 특별히 정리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정말 수익 많이 내시고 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요, 지금 미국 매출 구조가 지금 시작이 된다. 그리고 눌림은 소화 구간이다. 연휴 이후에 방향성이 확실히 잡힐 겁니다. 지금은요, 공포 구간이 아니라요, 기회의 구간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6만원은 기본적으로 갈 거다. 그 이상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여기서 흔들리면요, 결국 위에서 다시 사게 됩니다. 그래서요, 연휴 동안에 불안해지면요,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흐름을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이 흐름을 맞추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은요, 굉장히 지금 수익을 많이 만들어 가고 있어요. 함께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누적 수익률이 1700%가 넘어갑니다. 정말 많이 수익을 만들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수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계속 끌고 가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수익을 또 만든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렇게 상승하는 섹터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섹터 순환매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2차전지 쪽은 조금 수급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코스닥 전체적으로 조금 오늘 눌렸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코스피는 보합을 유지하고 있고 코스닥 종목들은 수급이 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계속 상승합니다. 그래서요, 이 보시면은 오늘도 이렇게 실시간 조회 종목 순위에 올라와 있는 종목 이 중에서 딱 두 종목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SK 이터닉스도 상승을 많이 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월 10일 날 이때 말씀을 드렸죠. 음봉 나오는 날, 음봉 나오는 날 말씀을 드리고 이 구간에서 시장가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다 잡히셨을 거예요. 8시 10분에 24,300원에 진입을 하셨다면 지금 28,650원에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현재 28,650원 딱 계산을 해보면 지금 17% 수익이죠. 이렇게 지금 수익을 단기간에 연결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상한가 또 간 종목 중에서 유투바이오, 자, 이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2월 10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2월 10일이면 이때죠. 이때 상한가 갈 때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상한가 근처에서 올라가기 바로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때 말씀을 드린 겁니다. 3시에 말씀을 드리면서 상한가 풀렸죠. 풀렸을 때 진입하셨던 분들은 지금 수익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상한가에 걸어놔라. 이제 한번 풀리면은 체결되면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분봉상 보시면요, 이게 지금 3시 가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때만 진입을 하셨더라도 시장가로 진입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6,500원이잖아요. 모두 물량을 잡으셨을 거예요. 6,500원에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이 구간에서 다 잡으셨을 건데 수익 굉장히 크게 많이 내고 있죠. 단기간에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그냥 바로 상한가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요, 6,500원 진입을 했다면 지금 14,670원이니까 125% 단기간에 125% 수익을 만들었어요. 이 구간에서 하나, 둘, 셋 상한가 세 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5일선 깨지 않았고 쭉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유를 말씀을 드렸고 홀딩하면서 125% 수익을 만들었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죠. 더 이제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흐름 봐서 매도할 수가 있고 또 홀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지금 따라붙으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현대 ADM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현대 ADM 이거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현대 ADM 보시면은 1월 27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눌렸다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더 확보해야 한다 말씀을 드렸고 상승이 크게 나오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3,170원에 오후 4시 33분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2월 11일 날 9시 4분에 4,330원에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도 수익을 꽤 많이 내셨을 건데 계산을 해봅시다. 지금 3,170원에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지금 몇 프로입니까? 지금 구간 보시면은 7,380원 딱 계산하면 지금 132%입니다. 132% 수익권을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구간 4,330원에서만 진입하셨더라도 지금 70% 이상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수익 내는 게 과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수익 많이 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게시물에 중간중간에 또 올려드리고 있어요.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수익을 한 종목이라도 제대로 잡으시면 수익 굉장히 크게 이렇게 많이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상승하는 종목 많이 있고 수익 정말 많이 내고 있는데요. 뉴로핏도 수익을 낼 거고 그래서 제가 신호 사인 다 드릴 거니까 이렇게 신호 받아서 소통방에서 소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이 흐름을 맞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섹터의 최신 트렌드 종목에서도 수익 많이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요. 참여해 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종목명 문자 하나 남기시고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번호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010-8239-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뉴로핏 종목명 뉴로핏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 계좌의 앞자리를 완전히 갈라 놓을 수도 있습니다. 딱 10초만 투자해서 연락 주시면 투자 방향성부터 완전히 다르게 잡아드릴게요. 말만 그런 게 아니라 달라지는 모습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